유월은 봉사의 달이고 오늘은 성령 강림절 평신도 주일입니다. 우리가 전도한 새가족을 주중에 다시 만나 사랑으로 섬기고 재등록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안내합시다. 주일 저녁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감리교회 이야기를 통해 가정이 성소가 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수요 예배는 인물별 성경 연구로 드리며 함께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중보기도가 필요한 기도 제목들을 카드에 적어 제출해주세요. 중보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금요 심야 예배는 치유와 기름 부음을 위한 기도의 밤으로 드립니다. 필리핀 어린이 학교 사역을 위한 물품을 후원받습니다. 유아 장난감, 어린이 영어 동화책, 어린이 문구류 등 로뎀 앞 후원함에 넣어주시면 필리핀 선교를 위해 귀하게 사용됩니다. 문의는 이기원 선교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향기부 목자를 모집합니다. 찬양인도, 차량 운행, 목장 목자 등 예수향기부를 섬겨주실 분들은 김현숙 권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찰나의 순간이 대박 감사. 이천이십이 년 빛가온 사진 페스티벌 찰순대 사진을 응모받습니다. 감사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찰나의 순간을 찍어 스토리와 함께 보내주시면 그중 최고의 작품들을 뽑아 칠월 삼일에 시상을 진행합니다. 응모 방법은 사진 한 장에 제목과 스토리를 적어 교회 홈페이지 찰순대 게시판 또는 이메일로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기한은 이십육일 주일까지이며 문의는 조형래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청소년 기름부음 캠프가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삼십일 토요일까지 대전 목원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캠프 스태프 및 주차 사역자를 모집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헌신에 함께 동참해주세요. 문의는 황재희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기획위원 월례회가 오늘 오 층 기획위원실에서 진행됩니다. 총여선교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블레싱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화요전도대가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블레싱 성전에서 모입니다. 이교구 목자와 예비 목자들을 대상으로 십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육 층 엘림정원에서 Thank You Leaders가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오동원 주미정 권사님께서 도깨비 손칼국수를 개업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윤기섭 집사님께서 서울시의회 의원에 당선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만순 권사님께서 서울 제일한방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빨리 쾌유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강기혁 소연자 권사님, 김은선 권사님께서 재단 미화 헌금하셨습니다. 유월 월중 행사는 화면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빛가온교회를 다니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봉사의 달 유월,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지역에서 칭찬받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와 봉사로 힘씁시다.